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하는 Fact All입니다. 혹시 요즘 무기력하고 우울한 기분이 계속되시나요? 특별한 이유 없이 의욕이 떨어지고 예전보다 감정 기복이 심해졌다면 중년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과 활기찬 인생을 만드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울감을 극복하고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부 중년 우울증이란? 1. 중년 우울증이란? 중년 사천 60대에 접어들면서 겪는 심리적, 신체적 변화로 인해 우울한 감정을 지속적으로 느끼는 상태를 말합니다. 주요 증상. 이유 없이 지속되는 무기력감, 불면증 또는 과도한 수면, 식욕 변화 폭식 또는 식욕 저하, 만성적인 피로감, 집중력 저하 및 기억력 감퇴, 의욕 상실 및 부정적인 생각 증가. 주요 원인. 호르몬 변화. 나이가 들면서 세로토닌, 도파민 등의 신경전달 물질 분비가 감소합니다. 사회적 변화, 자녀 독립, 은퇴, 인간관계의 변화 등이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 만성질환, 체력 저하 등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경제적 문제, 건강 걱정 등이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제 중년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2부 중년 우울증 극복하는 5가지 방법. 1. 규칙적인 운동으로 활력을 되찾자. 운동은 우울증 극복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산책, 조깅, 등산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 근력 운동 병행하기. 근육을 단련하면 신체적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요가 및 스트레칭 긴장을 풀어주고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포츠 활동 참여, 골프, 테니스, 수영 등 새로운 운동을 배우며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이 아니라 뇌를 활성화하고 행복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2. 건강한 식습관으로 기분을 개선하자. 음식은 우리의 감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 섭취, 고등어, 연어, 견과류는 뇌 건강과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B군 섭취, 달걀, 바나나, 녹색 채소는 에너지 생성과 신경 건강을 돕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줄이기, 밀가루, 설탕 섭취를 줄이면 혈당이 안정되고 기분 변화가 줄어듭니다. 수분 섭취 늘리기, 탈수는 피로감과 우울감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하루 1.5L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3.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자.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면 뇌가 자극을 받아 우울감이 줄어듭니다. 미술앤드 공예 활동, 그림 그리기, DIY, 도예 등 손을 쓰는 활동은 심리적 안정을 줍니다. 악기 배우기, 기타, 피아노, 하모니카 등 음악 활동은 감정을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여행 다니기. 새로운 환경을 경험하면 생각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독서 습관 들이기. 자기계발서, 소설, 명상 관련 서적 등을 읽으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키워보세요. 4. 사회적 교류를 늘려보자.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중년 우울증 예방과 극복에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 가족과의 시간 늘리기. 주 1회 이상 만나거나 전화로 소통하세요. 동호회 and 모임 참여. 자신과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봉사활동. 남을 돕는 일은 삶의 의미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반려동물 키우기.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면 정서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5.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자. 생각을 바꾸면 삶이 달라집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감사일기 쓰기. 하루에 감사한 일 3가지를 적어보세요. 명상 and 호흡법 연습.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보세요. 완벽주의 버리기. 모든 것을 잘하려고 하기보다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도전하기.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면 삶이 더욱 활기차집니다. 엔딩. 오늘은 중년 우울증을 극복하는 방법과 활기찬 인생을 만드는 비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년 우울증 극복하는 5가지 방법. 규칙적인 운동을 하자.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자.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 보자. 사회적 교류를 늘리자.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자. 중년 우울증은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더 밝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저희 채널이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